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칠일 해외축구 이적시장 뉴스를 어, 브리핑하는 조던 에이치디고요. 네, 유튜브는 어, 유튜브에서 조던HD 검색하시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카카오티비는 어, 카카오톡에서 조던HD 검색하시고 풀친 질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 진행할게요. 지금 이따가 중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준비한 거 다 하지는 못하고 일단 할 수 있는 것만 빨리 하겠습니다. 네. 어, 바르셀로나 그 디발라에 관한 소식인데요. 네, 바르셀로나는 네이마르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이 가까워지면서 디발라에게 bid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네이마르가 파리로 떠날 것을 이제 다들 이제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렇게 떠났을 걸 대비해서 유벤투스의 디발라를 네이마르 대체자로 낙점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네. 이거에 관해서는 뒤에 좀 더 내용이 있으니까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그 모라타의 그 어시스트가 네, 인정이 됐어요. 그 첼시하고 어, 바이에른 뮌헨 경기했던 경기 끝나고 나서 그 모라타가 바추아이에게 떨궈줬던 그 패스가 어시스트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네, 모라타는 공식적으로 데뷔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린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데뷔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렸다면 일단 좋은 출발, 출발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모라타가 네, 좋은 징조라고 징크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소식은 네, 음바페에 관한 소식입니다. 어, 지단은 음바페에게 선발 보장을 약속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비비씨가 정상 컨디션이면 주전으로 뛸 수 있는 확고한 멤버들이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초 음바페에게 에이에스 모나코 일 년째 임대 후 이적을 제안했으나 음바페와 음바페 가족들 모두가 그 제안을 거절한 상태이고, 그 소스에 따르면 음바페는 선발 보장이 될 수 있다라면 레알로의 이적이 어려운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음바페 영입은 지단의 결정에 딸려 있다라는, 네, 달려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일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바페는 갈 수 있다. 나 레알 갈 수 있는데 주전 보장해달라. 그러니까 비비씨 중에 한 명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누가 나가야 되냐 라고 말을 했을 때는 뭐 지금 몸 상태나 모든 걸 봤을 때는 베일인데, 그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단이 베일을 너무 좋아해요. 네. 어떠한 능력을 조금 더 높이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부상이 다 낫지도 않은 선수를 써서 막 경기를 출장시킬 정도로 지단이 베일을 믿고 있는데, 음바페를 영입하고자 베일을 팔 것인지, 또 때마침 맨유가 베일 이적설이 나면서 지금 음바페의 이적설이 또 갑자기 파이어가 되는 분위기 때문에 게다가 맨시티까지 껴드는 상황이라 네, 음바페 또 이 차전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스날은 완전히 조금 이제 이 딜에서 빠져 있는 상태이고, 아스날 르마, 오로지 르마, 그리고 이제 맨시티하고 레알이 음바페인데, 음바페 본인은 네, 레알로 가고 싶어 하니까. 아니, 음바페가 공격을 뛰고 싶어요. 미드필더는 쓸 필요가 없지. 워낙 그 쪽에 미드필더, 아니 레알이 다니 세바요스를 데려왔는데 음바페까지 그 자리에 쓸 수 없잖아요. 음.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그 맨시티 그냥 허세 찌는 사진이 좀 몇 개 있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닐맨 아이들하고 축구도 하면서 하이파이브도 해주고. 하, 허세가 이 형이 온몸에 좀 허세가 찌들었네. 몰랐는데. 허세가 많은 사람이에요? 네. 아, 뭐 이 정도면 거의 여행 갔어, 여행 갔어, 완전히. 싱가포르 여행 갔어. 아니, 왜 얘네들만 자꾸 밖에 돌, 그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홍보하지, 팀을? 모르겠네요. 사네하고 디발, 아, 디발라란다. 사네하고 지금 다닐로는 무조건이야. 세트, 세트. 다리 꼬고 있네, 누구야? 어, 잠깐만. 어. 아, 오타멘디? 아, 뭐 사이 좋아. 사이 좋아요? 네, 오타멘디. <laughs> 아, 좀 약간 애기같이 나왔다. 머리, 머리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일단 머리 보면은 신생아 같아, 신생아. 네. 신생아 같고, 네. 좀 바보형 같기도 하고, 모, 몸 좋은 형. 몸, 그러니까 원래 뭐랄까 그 장사형 그 스타일 얼굴 있잖아요. 힘 좋은 사람들. 네, 안녕하세요. 그런 사람들 이제 어, 아, 이때는 미국이었구나. 엘에이라 써있네 위에. 아, 몸 좋아. 오늘 잘하더라, 오타멘디도. <laughs> 약간 <laughs> 풋살화도 아니고 이 정도 거의 노, 이 정도면 거의 운동화 아니에요? 아니, 풋살화 신을 필요도 없겠지. 사내가 또 애들이랑 놀아주네. 애기들도 저 머리 하네. 똘똘이 머리. 음. 아이, 뭐 스웩 엄청 잡네. 스웩, 스웩. 사네 약간 나는 처음에 사네가 인순이 닮았다 생각했는데 익히 보니까 거의 리안나랑 좀 많이 닮았네. 리안나랑. 음. 리안나랑 느낌 좀 비슷한 것 같고. 얘 이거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네. 네, 즐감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뭐 얼굴에 막 인상이 그냥 바글바글해 인상이. 음.
다음 소식은 루카쿠가 팀 내에 이제 유망주랑 같이 앉아있는데 거의 뭐 루카쿠 지금 모션은 거의 뭐 지금 뭐 엄청난 짬이야. 표정이 짬이 뭐 대단해. 아 뭐 씨 그냥 편안하지. 이제 뭐 돈도 많이 받고. 음. 짬이 그냥 어마무시해가지고 아 누가 보면 엄청 오래 있은 줄 알겠어. 일단은 허벅지 차이부터 해가지고 몸 그냥 일단 제 두 명 들어갈 것 같아 일단. 아, 루카쿠가 저런 몸을 가지고 있는데 저렇게 빠르니까 진짜. 발 크기 봐. 축구화 신었는데도 발이, <laughs> 발이 상대가 안 된대 진짜. 씨. 축구화. 아이 진짜 말했잖아요. 루카쿠가 아니 얘 있잖아. 루카쿠가 본인이 말했어요. 자기 두 살 때부터 빅맥 두 개를 먹었대. 이거 팩트입니다. 이거 소문 아니에요. 루카쿠 본인이 인정한 거예요. 루카쿠 본인이 나는 두 살 때부터 빅맥 두 개를 먹었다 말했어요. 진짜. 쟤네 원래 옛날부터 몸이 그냥 짱이에요. 네. 본인 내피셜. 본인이 포그바랑 인터뷰했어요. 미국에 있을 때. 어, 지금도 미국이니까. 대단한 거지. 허가. <laughs> 햄채 몇? 햄채 몇? 그 다음 소식 넘어갈게요. 어, 아, 이게 그겁니다. 베일. 맨유 베일. 어, 어, 맨유 아이티케이 소식에 따르면 맨유 내부 소식 소스에 갑자기 페리시치 협상이 조용해진 게 왜일까? 그것은 클럽 내부에 어떤 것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고 지금 사태로 봤을 땐 가레스 베일이 맨유랑 관계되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정말로 높을 것이다 라는 네, 소식이고 이것이 뇌피셜로 보이겠지만 지금 계속해가지고 기사는 뜨고 있어요. 네, 베일이 맨유랑. 왜냐면 일단 무리뉴는 솔직히 페리시치가 오는 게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드워드 사장이 네, 지금 베일을 워낙 데려오고 싶어하기 때문에 아, 일단은 팀을 홍보하거나 팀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또, 어, 사장들의 의무고 감독은 또 성적을 내야 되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항상 이견차가 있죠. 네. 이거는 뭐 무리뉴가 이전에 다른 팀에 있을 때도 다 겪어봤었던 것들이니까 네. 잘 이 가능성을 타진해가지고 네. 왜냐면 이게 순차적으로 음바페가 레알을 가려면 그리고 그 레알에서 누군가 떠나려 한다면 이게 다 순차적으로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너무 믿지 마시고 그냥 이런 일이 있다, 얘기가 나오고 있다 라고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네, 바르셀로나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바르셀로나의 그 더글라스 페레이라 선수인데요. 네, 벤피카는 넬손 세메드가 바르셀로나로 이적함으로써 새로운 선수를 찾아야 하는데 오른쪽 풀백 자리에 이 바르셀로나의 더글라스 페레이라를 낙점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페레이라도 어, 벤피카로 이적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뭐 반대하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더글라스가 좀만 있으면 스페인 국적을 딸 수 있어. 그러면 얘가 브라질 국적인데 스페인 국적만 딸 수 있으면 다른 데 워크 퍼밋도 잘 나올 테고 노니오 자리도 안 끼어드니까 얘는 내가 못 뛰는 거 알고 있지만 안 나가겠다. 나는 지금 스페인 국적을 따기 위해서 이 년 넘게 여기서 좀 버텨야 되는데 조금만 있으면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돈을 억만금을 줘도 안 가겠다. 여기 있겠다. 그 스페인 국적 따고 떠나겠다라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팬들 입장에서는 어우 속 터져 뭐 이렇게 하는 거겠죠 사실. 네. 일단 더글라스 페레이라가 떠나려면 국적을 따고 그냥 그때 알아서 떠날 것 같아요. 네. 어, 그 다음에 소식으로 네, 오랜만에 토트넘에 관한 소식입니다. 토트넘 현재 니스의 장 미셀 세리 장 미셀 세리를 영입하기 위해서 협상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뭐 사실 장 미셀 세리는 몇 번 다른 팀들하고도 지금 링크가 좀 있었죠. 네. 다 좋은 팀들하고 링크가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토트넘도 음, 한 팀인데 니스가 이 장 미셀 세리를 엔에프에스로 선언을 하면서 좀 조용해지는가 싶더니 토트넘이 다시 한번 좀 찔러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데려가고 싶나 봐요. 일단 뭐 데려가고 싶겠지. 워낙 니스에 잘했으니까. 니스가 그렇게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게끔 중앙에서 워낙 핵심적인 선수인데 어, 장 미셀 세리는 니스가 안 놔줄 것 같긴 한데 토트넘이 얼마를 지르느냐에 따라서 예, 얘기가 좀 달라질 것 같고, 그 다음 소식 넘어갈게요. 다음 소식은 어, 잠깐만. 아, 녹화하고 있지? 아, 유정이 오랜만에 또 유정이 한번 봐야지. 예. 유벤투스는 보누치가 나간 자리를 메꾸기 위해 파리 생제르맹의 티아고 시르바, 티아고 시우바를 네, 영입 중이며 어, 유벤투스는 현재 중앙 홀딩 미드필더 자원을 또 찾고 있는데 이 또한 파리의 마투이디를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파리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노린 팀이라 어, 기사에서도 파리에서 티아고 실바를 영입하려면, 그러니까 유벤투스에서 파리의 티아고 실바를 영입하려면 많은 노력과 돈이 들 것이라는 기사가 인데 뭐 당연히 많은 돈에서 이제 유벤투스가 네, 지르기 힘들겠죠. 네. 알죠? 바르셀로나가 티아고 실바 영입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건드렸다가 바르셀로나 회장이 그랬잖아요. 니들 한 번만 더 티아고 실바 건드리면 나 메시 buyout 지른다고. 그리고 니들 한 번만 더 베라티 건드리면 나 네이마르 buyout 지른다 했는데 지금 그 꼴 날 거를 봤는데 유벤투스가 굳이 분란을 일으켜가지고 네. 이러다가 난리 납니다 진짜. 그냥 아마 그냥 한번 뭐 찔러본 걸 거예요. 얼마인지 물어나 봤겠지. 그냥 지나가는 소식을 들으면 될 것 같고, 이 소식은 에이에스 모나코가 공식 성명으로 네, 말을 했죠. 네. 에이에스 모나코의 바실리프 부회장은 모나코에 있는 네, 호텔에서 직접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그는 음바페와 파비뉴, 르마 등 우리 팀의 지금 이적 시장에 논란이 되어 있는 그리고 링크가 되어 있는 그 선수들 모두 네, 절대로 팔지 않을 것이며 우리 팀에는 입단, 그러니까 이제 이적, 그러니까 이탈이 아닌 입단할 선수만 한두 명이 있을 뿐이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일단은 뭐 부회장이 말을 한 것인데 그냥 말 끝에쯤 우리는 우승 타이틀 방어가 쉽지 않을 것은 알지만 팀의 야망을 팬들에게 보여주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사실 저도 이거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고 그냥 공식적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일단 니들이 우리 팀에게 지금 불법적으로 접촉하는 애들이 많은데 일단 음바페에 대해서는 레알, 파리, 맨시티가 음바페에게 불법 접촉을 하면서 어, 파리가, 그러니까 모나코가 공식 성명을 내비쳤고, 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자기 의사를, 의사를 피력을 했는데 이런 부분에서 그냥 네, 대놓고 니들 얘들 데려가고 싶으면 우리가 안 팔게 뗐으니까 정말 비싼 금액이면 팔겠다. 그러니까 오퍼할 거면 니들이 우리한테 생각하고 있는 금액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을 요, 그러니까 요구한다라고 봐야 되나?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이게 진짜 안 팔겠다라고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만약 얘네가 정말 안 팔겠다라는 의지가 있었더라면 어, 지금도 너무, 너무 많이 나갔는데 뭐 실바나 바카요코나 맨디도 정말 공수미에서 하나씩 나갔잖아. 네. 공수미에서 하나씩 나갔는데 얘네를 남기겠다고? 음, 아닐 것 같은데. 뭐 남길 수는 있겠죠. 네. 그 다음 소식 넘어갈게요. 그 다음 소식은 네, 또 재밌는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네. 누굽니까?
프로스베리, 라이프치히. 네. 이 기사에 따르면 맨유는 인터 밀란의 과한 요구, 그 과한 요구란 무엇인가? 인터 밀란이 맨유가 육백오십억에 페리시치를 사겠다 했는데 안 돼. 육백오십억에 마샬 주면 마샬 주면 페리시치 보내줄게라고 했던 그 과한 요구를 네, 듣고 나서 아, 이런 개소리를 우리가 인터 밀란한테 듣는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라이프치히의 프로스베리로 영입 타깃을 바꾸겠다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고, 맨유는 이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오천만 파운드 한화 칠백삼십억을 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프로스베리 선수는 에이전트가 린델로프와 같은 에이전트사가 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맨유가 이용을 할 것이라고 네, 기사에는 써 있습니다. 뜨등. 그 다음 소식으로는 네, 즐라탄. 즐라탄 뭐 돈은 안 나왔겠지만 그냥 <laughs> 뭐랄까 <laughs> 아무튼 자기 맛에 참 잘 살아. 어. 참 자기 그 자기애가 되게 뚜렷하시고 뛰어나시고 네. 저런 맛에 그냥 즐겁게 사는 것 같아, 즐라탄은. 즐라탄이 네. 인스타그램에 저 글을 올렸는데 저 글에 좋아요를 누른 게 인터밀란의 페리시치가 네, 좋아요를 눌러가지고 저 좋아요를 누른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페리시치가. 네. 네, 안녕하세요. 왜 눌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래도 나도 어차피 밀란, 아니, 밀란이란다. 맨유 갈 거고. 아, 맞다. 오늘 페리시치 선발이에요? 아, 또 이거 본다고 깜빡했네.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얼마나 잘하길래 그렇게 막 난리부르스 치는지 한번 보자. 아니, 일단 인터밀란 투어에는 참가하거든. 오늘 제발 선발 나와라. 궁금한데. 잠깐만. 페리시치. 아, 칸드레, 아, 나온다, 나온다. 칸드레바랑 페리시치 같이 나오네. 페리시치가 왼쪽 풀백 나오네? 어, 재밌겠다. 아, 왼쪽 풀백이란다. 왼쪽 윙어? 아, 재밌겠다. 어, 어, 재밌겠네. 페리시치 선발이네. 어? 나카토모도 나오네, 오늘? 오. 일단 뮌헨 선발 라인을 말씀해드리면 율라인이 골키퍼 나오고 하피냐, 훔멜스, 알라바, 리베리, 하메스, 그 다음에 툴리소, 그 다음에 이제 레반도프스키, 코망, 괴, 음, 개체, 얘는 다른 개체 그치? 어. 개체 나오고, 그 다음에 인터밀란은 한다노비치, 미란다, 나카토모, 담브로시오, 그 다음에 어, 페리시치, 칸드레바, 발레르, 발레르는 이번에 그 피오렌티나에서 이적한 선수, 그 다음에 콘도그비아, 중앙 마리우, 에데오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있습니다. 네. 재밌겠네. 음. 툴리소 이적했잖아요, 이번에. 네, 리옹에서 이적했어요. 툴리소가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산체스에 대한 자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음.
아무튼 이 글에 페리시치가 네, 좋아요를 눌렀고 좀 전에 네, 페리시치가 선발에 나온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에버튼 네, 쿠만에 관한 소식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버튼의 쿠만 감독이 로스 바클리 인터뷰에서 로스 바클리는 백 퍼센트 팀을 떠날 것이며 바클리가 음, 나한테 와서 네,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떠나고 싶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도전을 위해서 바클리를 네, 보내줄 거라고 네, 말을 했습니다. 뭐 어떤 말을 하시는 거지? 바클리가 지금 링크되어 있는 팀들은 몇몇 팀들이 있는데 바클리가 제일 가고 싶어하는 팀들은 뮌헨을 가고 싶어해요. 아, 뮌헨이 아니, 죄송해요. 아, 쏘리, 토트넘, 토트넘. 아, 미안합니다. 아, 지금 뮌헨이고 검색하다가 아, 미안해, 미안해. 토트넘, 토트넘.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쏘리, 쏘리. 토트넘에 가고 싶어요. 포체티노 그 축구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매력을 느낀다고 하고 본인이 가고 싶어 한다고 하니까 네. 이번에 보내줄 것 같고. 그쵸, 뭐 포체티노도 원한다고 봐야 되는데 사실 포테티, 포테, 포체티노는 지금 원하는 선수가 스포르팅 리스본의 아드리엔 실바, 그 다음에 니스의 장 미셸 셰리, 그 다음에 또, 어, 샬케 공사의 막스 마이어, 이렇게 또 원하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아, 바클리도 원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지 막 그렇게 꼭 데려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바클리 몸값이 지금 쿠만이 조금 많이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사실 뭐 공미 중미를 다 뛸 수 있는 뭐 자원은 될 수 있지만 어, 진짜 왜 데려가려고 하는지는 사실 저도 딱히는 네, 잘 어? 일단 공식방이 열렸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아, 볼 거 많은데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이것은 내일 다시 이어서 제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